안녕하세요. 요가하나입니다. 오늘은 문화도시 부평과 함께하는 우리 동네 굴포천 둘레길 요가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하체의 부종을 막아주고 다리를 편안하게 해주는 요가 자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서 앉아주세요. 양쪽 엉덩이를 뒤로 보내시고 등을 길게 펴서 바르게 앉습니다. 이때 두 무릎을 살짝 접으셔서 발가락 아래 이 발볼을 쓰실 거예요. 양쪽 발볼을 앞쪽으로 길게 밀어서 다리를 핍니다. 무릎을 아래로 누르지 마시고 발등을 앞으로 너무 밀거나 너무 꺾지 않을게요. 그래서 무릎을 살짝 접으시고 양손 앞에 바닥을 짚어서 앞으로 저랑 같이 내려갈게요. 숨을 크게 마시고 두 다리를 붙이고 발볼을 앞으로 길게 먼저 펴놓고 등 펴고 내쉴 때 앞으로 천천히 내려가세요. 이때 한 번에 내려가지 못하시는 분들은 한 중앙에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에서 등을 펴고 손으로 바닥을 당기면서 유지를 하세요. 엉덩이는 뒤로 보내고 발볼은 앞으로 길게 뻗으시면서 호흡 충분히 합니다. 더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은 저랑 같이 더 내려가 볼게요. 호흡을 내쉬면서 다리 붙이고 앞으로. 손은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괜찮고 여유가 되시면 발바닥을 잡으시거나 혹은 앞에서 손목이나 손가락을 잡으셔도 돼요. 저는 편안하게 손을 풀고 어깨랑 목도 편안하게 둘게요. 발볼을 길게 뻗으셔서 배 가슴 한번 들고 앞으로 다시 한번 길게 내려갑니다. 여기서는 허리를 피시는 게 다리를 뻗는 것만큼 중요해요. 등을 펴고 거기서 유지. 양손 몸통 쪽으로 천천히 올라와서 길게 허리를 펴고 숨 쉽니다. 이제 두 다리를 교차하셔서 테이블 자세로 들어가 볼게요. 양손 어깨 아래 두시고 두 무릎을 서로 붙입니다. 관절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지금 무릎 아래 수건이나 담요를 까셔서 좀 패딩을 두고 하시는 게 좋아요. 손가락 사이를 넓게 펴고, 왼발을 먼저 뒤로 보내서 발가락으로 바닥을 짚으세요. 등을 펴고 호흡을 내쉴 때 왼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끌어내리셔서 다리 뒷면 햄스트링이 짧으신 분들 혹은 햄스트링이 타이트하신 분들을 위해서 등을 펴고 다리의 이완을 도와줄게요. 숨을 마실 때 앞쪽으로 무게중심을 쏟았다가 어깨 아래 손목, 호흡을 내쉬면서 왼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끌어내리세요. 많이 걸으시거나 혹은 많이 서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아요. 숨을 마시고 등 앞으로 호흡을 내쉬면서 왼발 뒤꿈치 바닥 쪽으로 꾹 끌어내리기. 손으로도 바닥을 미시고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어깨를 아래로 끌어내리세요. 자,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 쪽으로 최대한 끌어내려 봅니다. 그때 엉덩이 한쪽으로 가지 않게 중앙으로 맞춰주세요. 마시고 중앙, 다리 반대편, 등 펴고 오른쪽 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서 등 펴고 내려가세요. 다리가 많이 부어있는 저녁에 해주시면 더 좋아요. 숨을 마시며 앞쪽으로 호흡을 내쉬고 왼쪽과 오른쪽의 차이도 한번 느껴보세요. Inhale, 내쉬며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끌어내리면서 호흡하기. 등이 꺾이지 않게 아랫배를 등 쪽으로 넣고 마지막 한 번 내쉬고 손 쫙 밀어내세요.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두 다리를 붙이고 호흡합니다. 다음 자세는 양손 앞에 바닥에 두시고 두 다리는 서로 붙여주세요. 왼쪽 종아리를 먼저 오른쪽 종아리 뒤쪽에 올려놓습니다. 그럼 왼쪽 무릎은 바닥에서 떠 있어요. 호흡을 내쉬면서 이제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천천히 내리실 거예요. 우리 폼 롤러 아시죠? 그 폼 롤러인 것처럼 지금 왼쪽 다리가 그 역할을 해요. 호흡을 마시고 내쉴 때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천천히 무게를 더 실어주시면 오른쪽 종아리에 뭉쳐있던 부분이 조금씩 풀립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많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엉덩이를 살짝 끌어올리셔서 엉덩이를 좀 위로 올리시면 무게가 덜 가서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이 왼쪽 다리는 무릎 뒤쪽이나 무릎 뒤도 한번 꾹 내려가 보시고 종아리 알통, 그 다음 발목 주변도 움직이시면서 내려가 보세요. 이 부위 중에서 가장 자극이 깊은 곳, 가장 아픈 곳에서 머물러서 유지합니다. 팔꿈치를 아래로 다 내리실 수 있는 분들은 완전히 내리셔서 등이랑 목에 힘도 푸시고 지금 자극이 오는 데에 집중하시면서 호흡하세요. 다리에도 힘을 푸셔야 뭉쳐있던 부분이 조금 더 부드럽게 풀리고 깊게 근막 마사지가 돼요. 숨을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이번에는 반대편을 해봅니다. 오른쪽 다리가 위로 올라오게 왼쪽 종아리 뒤로 가져가세요. 숨 마시고 자, 내쉬면서 천천히 바닥 쪽으로 내려갑니다. 등 길게 펴고 내쉴 때마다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툭 끌어내리시고 등이랑 어깨도 올라가 있던 거를 아래로 풀어놓으세요. 이쪽도 반대편과 같이 한 곳에만 머물러 있지 않아도 되고 조금씩 자리를 옮겨가면서 내가 가장 많이 뭉쳐있는 곳을 찾아냅니다. 반대편 하셨을 때보다 한쪽이 더 많이 아프시면 한쪽에 많이 기대시는 습관이 있거나 다리를 많이 꼬셨을 경우에는 한쪽이 더 많이 자극이 깊으실 수 있어요. 마시고 천천히 올라와서 중앙으로. 자, 다음 자세는 테이블 자세에서 양손 어깨 아래 두시고 손가락 사이를 넓게 피세요. 발가락을 꺾어서 바닥을 짚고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유지를 합니다. 손으로 바닥을 밀고 down dog 자세, 견자세로 올라갈게요. 엉덩이를 위로 높게 드세요. 목의 힘을 완전히 풀고 손가락과 발가락, 그 다음 손바닥, 발바닥으로 바닥을 완전히 다 밀게요. 어깨를 너무 누르지 마시고 배, 가슴을 드세요. 목의 힘을 완전히 풀고 숨 쉴게요. 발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일부러 세게 누르지 마시고 그 뒤꿈치가 들려있는 상태에서 엉덩이를 높게 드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조금씩 가능하다면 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내려갑니다.
우리 이제 다 같이 숨을 마시며 두 발 뒤꿈치를 높게 끌어올리고 내쉴 때 왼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누르면서 오른쪽 배랑 허벅지가 가까워지게 두세요. 왼쪽 다리 뒷면에 자극이 오는 걸 느끼시고 숨을 마시며 두 발 뒤꿈치를 위로, 호흡을 내쉬면서 오른발 뒤꿈치 바닥, 배랑 왼쪽 허벅지가 붙어 있어요. 이때 손가락 다 피세요. 숨 마시면서 두 발 뒤꿈치 위로, 내쉬며 왼발 누르고 마시고, 자, 오른쪽 내려가 볼게요. 자, 한 번씩만 더 가봅니다. 숨 마시고 내쉴 때 뒤꿈치. 그래서 다리 뒷면 길게 이완시키기. 숨 마시고, 자, 내쉬세요. 다리가 많이 부어있던 분들도 이렇게 다리 뒷면 풀어주시면 다리가 많이 가벼워지실 거예요. 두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누르시고 이제 호흡합니다. 내려오실 때는 다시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시면 돼요. 어깨 아래 손목, 무릎 아래 골반. 등 펴고 앉아볼게요. 등을 길게 펴서 호흡하세요.